All'alba vincerò, all'alba vincerò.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All'alba vincerò, all'alba vincerò.
걱정을 말아라, 걱정을 말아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님, 사실은 수많은 연예인 선배 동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아마 제일 순위 친한 형을 꼽는다면은 권영찬 교수가 아니라 바로 진시몬 씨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시몬 씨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우리 김호중 군대 제대 날짜, 공익 소집의 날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오월 십팔일입니다. 옵스킨 달력으로 하면은 이제 삼백팔십칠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권영찬 교수의 달력으로 하면은 오월 십팔일에서 십이 개월 이십삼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은 우리 김호중님이 쉬는 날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아유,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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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진시몬 씨와 저는 사실은 예전에 행사를 하면서 제가 라디오 디제이를 하면서 형동생으로 친하게 지냈는데 워낙 시간이 많이 지나고 각자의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말을 놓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같이 늙어가니까 제가 존대하는 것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우리 진시몬 씨에게 다가온 우리 고등학생 김호중님. 사실은 우리 연예인들 입장에서는 뭐 별 신경 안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진시몬 씨는 정말 넓은 마음으로 김호중 씨를 품에 얻었고 또 최근까지도 정말 호용호재하고 의형제 사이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인연은 어떻게 시작됐는지, 자, 여러분들께서 우리 진시몬 씨 인터뷰를 원해서 제가 진시몬 씨에게 어렵게 인터뷰 요청을 했습니다. 요즘 진시몬 씨 근황과 함께 우리 진시몬 씨가 얘기하는 김호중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시몬 사장님 아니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아, 요즘에 엔터테인먼트도 잘 된다면서요.
<laughs> 아유, 뭐, 잘, 좀, 요즘은 뭐, 코리, 코로나 때문에, 예, 그래서 조금, 그, 잘 버티고 있죠, 뭐.
하긴 요즘에 행사가 없구나. 네. 아, 옛날에는 나도 그 우리 시몬 씨랑 같이 이렇게 행사하고 엠씨 보고 많이 했었는데 한동안 못 봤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좀, 그, 자주 봐야 되는데, 술도 한잔하고 이래야 되는데, 서먹서먹 해갖고, 형님, 형님 했었는데.
그러니까요. 네.
<laughs> 예.
<laughs> 우리 이제 같이 늙어가는 사이가 됐어요.
아유, 그러게요.
네.
네.
자, 시몬 씨.
네.
요즘에 안 올 거면서 많이 뜬 정도가 아니라 뭐 이거 내 입장에선 대박 났다고 봐도 되, 되겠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네네네네.
예, 안 올 거면서 이제 신곡으로 만들었었는데 많이 좀 좋아해 주시네요.
네.
예.
그러면 주로 요즘에는 어떤 곡을 많이 밀고 있습니까, 본인은?
아, 제가 요번에는 이제 부모 자식이라고 듀엣곡을 하나 만들었어요.
미안해 말아라. 미안해 말아라.
네네네네네.
예, 저기 가수 유민지라는 노래 잘하는 가수하고 저하고 같이 해서 이제 부모 마음, 자식 마음 이래서 이제 만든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네요.
음. 네. 네. 아 그럼 고것도 제가 제 방송에서 자주 다뤄 드릴게요.
네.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작년에는 그 신수아 씨의 이별 작사도 하고 우리 또 후배 가수들 작사를 많이 해요.
<laughs> 예. 네네네. 제가 그, 그, 이 트로트는 멜로디는 거기서 거기 같은데 이 가사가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사에 신경을 많이 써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곡을 주고 이럴 때는 가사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못 주겠더라고요. 그래서 가사 위주로 좀 많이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래도 제가 오늘 좀 몇 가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요즘에 또 가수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하면서 뭐 여러 군데 많이 나오더라고.
네. <clears throat> 네. 네.
심사위원으로도 나오고요.
아, 예예예.
네. 어떠세요?
에, 음, 그, 제가 노래한 지가 이제 삼십 년이 넘었어요.
야.
예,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쉬지 않고 음악 만들고 발표하고 이랬었는데, 어, 요번에 그 케이비에스 트로트 전국체전 통해서 좀 많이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여기저기 좀 인터뷰도 많이 하고 또 방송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음. 음. 그럼 우리 또 진시몬 씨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한 말씀 해 주셔야죠.
네. 아, 제가 그 사실 저는 팬클럽도 없고요.
음.
그냥 꾸준히 조용히 이렇게 이제 노래하던 가수라서, 예, 저 한번 좀 콘서트 같은 것도 좀 하면 이렇게 좀 크게 하지도 못하고, 왜냐면 이게 안 올까 봐.
네. 네네네. 음.
<laughs> 그래서 안 올 거면서.
<laughs> 아이 소심하긴 좀 크게 하면은 얼마나 많이 갈 건데.
<laughs>
<laughs>
그래 갖고 이제 그랬는데 요새는 그래도 여기저기서 많이 좋아한다고 이렇게 또 팬들도 공연장에 오시고 방송할 때도 그 문자도 많이 주시고 그래 갖고 좀 힘은 좀 생긴 것 같아요.
예.
또 후배들도 제 노래 많이 하고 또 후배들도 곡 좀 써달라고 연락도 많이 오고 그래서 하여튼 요즘 좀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좀 행복한 시기를 보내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또 요즘에 또 작년부터 제가 쭉 보니까 우리 진시몬 씨가 그 또 김호중이란 가수 후배 너나나나를 또 듀엣으로 부르고 또 불후의 명곡에서도 어서 말을 해.
네. 아, 예. 예예예.
와, 나 이거 어서 말을 해 보면서 울었다니까.
예. 아, 그래요?
예.
예. 어, 호중이하고는 그 아주 뭐 가족 같고 친한 사이니까 어 호흡도 잘 맞고 서로 인제 잘 맞춰 주려고 노력하고 그래서 그런지 이게 또 아주 과하지도 않고 아주 좀 덜 하지도 않고 아주 적절하게 잘 맞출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예.
그리고 뭐 사실은 제가 또 옛날 이야기를 다 방송에서도 보고 여러 가지 영상을 찾아봤는데 우리 호중 씨가 그냥 아주 막 배포 있게 우리 진시몬을 찾아갔더만요.
네. <laughs> 예예예.
그럴 때 좀 생뚱맞을 수도 있죠. 우리 우리 입장에서는 '아 이게 뭐야?' 막 들이대네 뭐 근데 어땠어요?
아.
그때 느낌이?
아 뭐 그때 좀 당돌했죠.
음.
와서 고등학생이 저한테 이제 "팬입니다." 하고 와서 인사를 하는데 제가 "어이 고등학생 아이 고등학생 아이가 내 노래를 알아?"
음.
그랬더니 막 둠바둠바서부터 뭐 다 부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야 너 정말 그 내 노래 좋아하는구나."
네.
그러면서 그때부터 인제 전화번호 주고 예 챙기고 이러다가 어 중간에 뭐 독일 유학 갔다 오고 하면서 인제 갔다 온 뒤에 그 걔 독일에서 힘들게 외롭게 외로웠던 게 제일 힘들었더라고요.
인연이 시작된 거고. 음. 네네네.
그래서 외로웠던 얘기 듣고 하면서 '아 정말 좀 챙겨보고 싶다.'
음. 음.
이런 생각에 음악 작업할 때도 불러서 같이 상의도 하고 코러스도 하라 그러고 또 본인 노래도 하라 그러고 또 술도 한잔하고 이러면서 우리 집에서도 자고 이러면서 가족같이 지내는 거죠 뭐.
음. 네. 음. 음. 근데 그렇게 어린 줄만 알았던 김호중 씨가 이제 또 성장해서 사실은 형이랑 또 똑같은 무대에 섰잖아요.
네. 예. 네.
그럴 때 좀 남다를 것 같아요 느낌이.
<laughs> 저는 사실 호중이한테 고마웠어요 그때는.
예. 내가 보니까 되게 의리도 있더라고.
그때 불후의 예 의리 있고 또 얘가 집에 찾아와서 선물 들고 와 갖고 우리 집 강아지들도 많거든요. 근데 강아지들 먹을 것까지 챙겨서 와 갖고 이제 같이 뭐 이야기도 하고 그러더니 "형님하고 꼭 한번 무대에 서고 싶어요."
네.
이러더니 그 불후의 명곡이라는 그 프로그램도 제가 뭐 섭외 와서 간 게 아니고 호중이가 인제 만들었더라고요.
음.
시몬이 형하고 하고 싶다고.
아우 되게 고맙네요.
예 그래서 불후의 명곡 그 어서 말을 해 이후에도 굉장히 그 좋은 얘기들 많이 듣고 저도 참 고맙다는 생각을 하죠 동생이지만.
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또 케이비에스랑 더 폭넓게 인연을 맺고.
예예예. 그래서 아주 뭐 하여튼 호중이로 인해서 좋은 일들이 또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항상 이제 고마워하고 또 이렇게 뭐 때 되면 전화도 오고 "형님 한번 뵙죠.
음. 음.
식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가면은 뭐 자기가 돈 내고 그러더라고.
아이고야.
이 제가 보니까 우리 후배한테 진시몬 씨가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그 친구의 마음을 연 거예요.
예. 예. 아 그런가요?
아니 왜냐면 우리는 사실은 워낙 많은 후배들을 만나기 때문에 사실은 또 후배들이 또 좀 인기 좀 있으면 또 이제 또 얘네들이 어깨에 또 뽕 들어가면 이것도 이것도 또 애들이 확확 바뀌잖아요.
아. 네네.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김호중 씨는 의리를 지켜 갖고 우리 큰형님이랑 같이 하겠다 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그래서 호중이한테 항상 인제 롱런 해야 되니까 예 롱런을 해야 되니까 어우 우 강아지들이 <laughs> 괜찮아요?
음. 네. 아이 뭐 개소리 들려도 돼요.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 저도 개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예. 가 그 롱런을 해야 되니까 인제 만나면 항상 인제 좀 잔소리 같은 얘기를 많이 하죠, 제가.
음.
예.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해야 되고 이제는 뭐 어 세상이 예전 같지 않아서 구설수에 오르면은 또 한방에 또 날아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자.
음. 맞아요, 맞아. 음.
이렇게 서로 조심하자."
음.
이런 얘기하죠.
네.
예.
그러면은 이제 벌써 호중 씨를 얼추 보니까 제가 아리스 팬들이랑 친해서 다음 달 유월 구 일이 이제 일 주년 일 년밖에 안 남았어요, 공익이.
네. 예예.
물론 이제 뭐 저보다 더 자주 뭐 통화하고 하겠지만서도 방송으로 한번 우리 김호중 씨에게 한 말씀 하고 싶으면 어떤 말씀 하고 싶으세요?
네. 음 <sighs> 뭐 지금도 잘 성실히 뭐 군 생활을 하고 있지만 인제 제대하고 나면 이제 어떤 음악을 해야 될 것인가를 좀 능동적으로 이게 보통 가수들이 누구한테 곡을 받잖아요.
네. 음. 네네. 네네네네.
곡을 받다 보면은 어 나한테 안 맞는 곡인데 아주 좋은 그 딱 맞는 옷도 아닌데 입으려고 하고 예 그리고 또 착해 갖고 또 안 한다는 얘기 못 하고 그냥 부를 때도 있고 이러거든요.
욕심이 날 때도 있죠, 사실은. 음 음.
근데 인제 제 생각인데 호중이가 좀 스스로, 스스로 좀 어 노래도 만들어 보고 가사도 쓰면서 인제 어 인제 진짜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네네.
예.
음. 그러고 자 또 호 김호중 하면 또 아리스 팬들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유 참 요번에 <clears throat> 그때 어 케이비에스 팔팔 체육관에서 한 번 했었잖아요.
네. 아레나에서. 네네네.
예. 거기서 할 때도 제가 호중이가 불러서 갔었거든요.
네네네네네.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분위기가 어때요?
그 으 삼 일을 했는데 아 삼 아 삼 회 공 이 회 예 삼 회 공연을 이틀을 했죠?
음. 삼 회를 했었죠, 삼 회. 네네네네네네.
근데 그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회 회마다.
음. 예.
그리고 뭐 표 구해 달라고 저한테도 연락 올 정도로 정말 그 이 '아 정말 대단하다.'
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네.
예 그 아 그 팬 여러분들이 정말 엄청나시더라고요.
네. 아이 진시몬 씨도 콘서트 그렇게 하자고요, 나랑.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유 내가 이제 저 우리 예전에 형 동생 하면서 소주도 한잔하고 있는데 이게 오래간만에 전화하고 이제 제가 또 이제 교 상담 심리학 교수로 하고 연예인들 인권 위해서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옛날처럼 막 아 막 "시몬아."
예. 예. 아 예.
이렇게 잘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같이 늙어가니까.
<laughs> 아 편하 아 편하게 하십시오.
<laughs> 그리고 이 사랑의 콜센터에도 출연 많이 했잖아요.
<laughs> 예. 예.
예전에 뭐 이런 일도 있었어요. 그 걔네들 그 미스터 트로트 할 때 뜬금없이 저한테 호중이가 전화 왔어요.
음. 네.
그 "호중아 어쩐 일이야?" 이랬더니 뭐 "형님 여기 저 뭐 찬원이도 있고 영탁이도 있고 미 민호 형도 있고 다 있대요."
음. 네.
그러면서 물어볼 게 있어서 전화했다면서 "형님 누구를 여기서 제일 사랑하세요?" 이러더라고.
<laughs> 뜬금없이.
예.
<laughs>
스키 스피커폰 켜 놓았다면서 네.
네네네네네.
"형님 저는 뭐 영탁입니다. 민호입니다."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난처하더라.
네. 뭐라고 했어요?
"호중이가 제일 좋지." 내가 그랬지. <laughs>
<laughs> 그럼 다른 후배들도 섭섭해하지 않아요?
아이. 아유 뭐 저 어쩔 수 없죠. 나는 그 제 오래 만났고 호중이를.
하기는 뭐 고등학생 때 아기 때부터 봤는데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민호도 친하고 영탁이도 친하고 걔네들은 나이도 있고 하니까 다 이해하죠 뭐.
네. 그죠, 그죠.
예. 예.
네네네네네. 진시몬 씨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그래도 이제 오월을 맞이해서 이제 좀 오월 중반이 됐잖아요.
예. 예.
좀 한마디 "더 사랑해 줘라.
그렇죠.
그리고 콘서트 하면 무조건 와라."
음.
한마디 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저 진시몬을 사랑하는 그 팬 여러분들, 제가 뭐 한번 모임도 못 해 보고 그랬지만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어 만나 뵙게 됐는데 앞으로도 어 있는 듯 없는 듯 좋은 노래를 좀 많이 하면서 여러분들 노래로 가까이 가는 그런 가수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제가 그 노래 만들 때마다 다 사연이 있는 곡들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냥 그런 사연들을 같이 공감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콘서트도 한번 하면 여러분들이 좀 관심 많이 가져 주시면 정말 또 힘내서 어 더 많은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리고 신곡 나올 때 콘서트 할 때도 제가 친한 기자들이 많으니까 제가 보도자료를 쫙 뿌릴 테니까 그리고 나중에 만나면 소주도 내가 사겠습니다.
아 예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사겠습니다.
아 이 형이 사야죠, 형이.
<laughs>
<laughs>
아유 너무 고마 너무 고마워요.
네.
예.
진시몬 화이팅하고 앞으로 자주 통화할게요.
예예예. 아유 다 감사합니다.
네. 대박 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터뷰해 주신 우리 진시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을 사랑하는 우리 아리스 여러분들, 오늘 하루 김호중님의 노래 들으시고 우리 총공하고 스밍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김호중 최고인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김호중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김호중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트바로티 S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김호중 최고, 트바로티 S 최고, 진시몬 최고. 와, 진시몬 씨 노래 최고입니다. 앞으로 전화 자주 드릴게요.